안녕하세요. 봄바방의 베베노리예요. 이번에 진행할 과정은 해바라기로 볼펜 만들기입니다. 해바라기 만들기는 앞서 진행했던 과정과 동일하고요. 해바라기 만들기에 필요한 패턴은 이렇게 큰 패턴과 작은 패턴 두 가지의 꽃 패턴이 필요합니다. 큰 꽃잎과 작은 꽃잎은 모두 열 장씩 원단 하나에 재단을 해주셔야 하고요. 원단은 총 세 가지를 사용했어요. 꽃잎은 창구멍을 남기고 모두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셔야 하고요. 이 부분은 모든 꽃잎에 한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큰 꽃잎과 작은 꽃잎은 총 육십 장을 바느질해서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요. 원단이 세 가지니까 각각 열 장씩 그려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은 모두 동일하게 적용돼요. 이렇게 큰 꽃잎 열 장을 먼저 바느질 했습니다. 자, 이제 작은 꽃잎도 같은 방법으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준비가 된 꽃잎들은 시접을 남겨두고 잘라서 정리를 해주는데요. 잘려진 시접은 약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너무 많이 남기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 예쁘지 않으니까 시접은 작게 남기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모든 꽃잎을 잘라서 준비합니다. 잘라진 꽃잎은 창구멍으로 뒤집어줍니다. 뒤집어진 상태에서 바느질 선을 따라서 한번 훑어주면 예쁘게 모양을 잡을 수 있어요. 큰 꽃잎, 작은 꽃잎 모두 동일하게 뒤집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모든 꽃잎을 뒤집어 주었어요. 나머지 꽃잎들도 같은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노란색 계열이지만 전부 다 노란색은 아니고 또 그렇다고 다른 색상이 추가되지는 않았어요. 이런 느낌으로 색을 세 가지 배열해 주시면 됩니다. 다 뒤집어진 꽃잎들은 아랫단, 시접 쪽을 두 땀에서 세 땀 정도 홈질로 실 끊어내지 않고 한 번에 연결해서 바느질을 해주는데요.
이때 각각 다른 색의 꽃잎을 한 장씩 섞어가면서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. 서른 장이 모두 연결이 되었다면 첫 땀, 첫 땀이 시작된 곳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줍니다. 바싹 당겨서 뒤쪽에서 매듭 지어주면 끝! 이렇게 큰 꽃잎을 만들어줍니다. 작은 꽃잎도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두 개의 원이 생기고요. 이 두 개의 원을 포개어줍니다. 큰 꽃잎 위에 작은 꽃잎을 얹어서 두 개의 꽃잎을 연결시켜주는 거예요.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위아래 바늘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연결시켜줍니다. 꽃의 중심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. 해바라기는 꽃 중심이 꽤 크잖아요. 삼 센티미터를 이용했어요. 솜과 딱딱한 판을 이용해서 원단으로 감싸줄 거예요. 퀼팅 솜을 원단 위에 얹고 그 위에 딱딱한 판을 얹습니다. 그 상태 그대로 가장자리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띄운 뒤에 홈질해서 당겨줍니다. 이렇게 원단으로 싸주는 거예요. 바싹 당겨서 여러 번 관통해서 풀어지지 않도록 튼튼하게 매듭을 지어줍니다. 시접은 깔끔하게 잘라서 정리를 해주고요. 이렇게 준비가 된 꽃의 중심, 준비했던 해바라기의 중심에 얹어서 그대로 관통해서 고정시켜줍니다. 처음에 해바라기의 꽃잎, 큰 꽃잎과 작은 꽃잎을 연결할 때 위아래로 관통해서 연결했던 거 기억하시죠? 그 방법 그대로 꽃의 중심도 위아래 한 땀씩 바느질을 하면서 관통해서 고정을 시켜주어야 꽃잎이 한 장 한 장 흩날리면서 자연스러운 꽃을 연출할 수 있어요.
이렇게 꽃의 중심까지 모두 연결이 된 상태의 해바라기입니다. 진짜 해바라기 같지 않나요? 이렇게 준비된 해바라기는 볼펜대에 그대로 연결을 시켜줄 건데요. 이 상태 그대로 연결이 되지 않아요. 꽃 받침을 만들어줍니다. 꽃받침은 네 장이 필요하고요. 베베노리는 두 장씩 같은 원단을 선택했어요. 창구멍을 남긴 뒤에 바느질 해주고요. 창구멍으로 뒤집어줍니다. 역시 뒤집고 나서는 바느질 선을 따라서 한번 훑어주셔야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 네 장 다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었습니다. 모양이 잘 갖추어진 꽃받침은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. 창구멍은 모두 다 다 맞물려 공그르기를 이용해서 메워준 상태고요. 글루건을 이용해서 꽃받침을 붙여주도록 할게요. 바느질 하실 분들은 바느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꽃 받침까지 모두 만들어진 해바라기입니다. 어떤가요? 진짜 해바라기 같지 않나요? 이제 이 해바라기를 볼펜에 올려줄 수 있도록 꾸며줄 건데요. 리본을 이용할 거예요. 베베노리가 준비한 리본은 메쉬 원단의 리본 테이프이고요. 이 리본을 여러 번 감아서 이렇게 아래쪽에 장식을 해줄 거예요. 이 부분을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바늘로 한 땀 떠주었고요.
여러 번 감아서 당겨주면 예쁜 리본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리본을 완성해 주었어요. 자, 이 리본만 하면 조금 심심하니까 저는 밝은 갈색 톤의 리본을 하나 더 준비를 했고요. 이 리본을 흰 리본 아래쪽에다가 고정시켜 줄 거예요. 양쪽으로 리본 모양을 다 만들면 예쁘지 않으니까 한쪽만 살려주도록 할게요. 한쪽으로 리본을 한 뒤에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준 리본을요, 이렇게 해바라기의 아래쪽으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할게요. 이 부분은 글루건을 이용했어요. 여기까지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볼펜대가 예뻐서 더 멋지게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 그대로 이제 볼펜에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볼펜에 연결이 된 해바라기입니다. 너무 사랑스럽죠? 이렇게 해바라기 볼펜 만들기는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우린 다음 만들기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